오늘 이 결혼 예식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 에베소서 5장 21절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내 된 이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과 같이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몸의 구주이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 된 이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심 같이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티나 주름이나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자기 앞에 내세우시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육신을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육신을 먹여 살리고 돌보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렇게 하시듯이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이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아멘.
혼인서약서. 나 유영관은 그대 이현영 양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짝지어 주신 아내로 믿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것처럼 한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도록 성경이 가르치신 대로 남편된 본분을 다하며 온전한 가정으로 세워나갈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신랑 유영관.
나 이현영은 그대 유영관 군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짝지어 주신 남편으로 믿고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 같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을 마땅히 여겨 머리 되신 그대에게 범사에 순종하며 그대를 존경하며 기도로 섬기고 세워주는 슬기롭고 현숙한 아내가 되겠으며 일평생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아내된 본분을 다하며 온전한 가정을 세워나갈 것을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신부 이현영.
사랑하는 하나님, 신랑 신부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에 따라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으로 서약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가정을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사랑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행동하고 사랑으로 일하며 온통 사랑이 충만하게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두 사람의 서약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 약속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사랑하는 유영관 군과 이현영 양이 하나님과 부모들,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결혼의 서약을 맺었기에 지금부터 유영관, 이현영은 부부가 된 것을 선포합니다. 이제부터 더욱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에 행복한 부부로 살아갈 것을 축복하며 선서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제 유영관 군과 이현영 양이 하나님 안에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 귀한 예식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들을 키워준 양가 부모님 위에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사랑으로 키운 만큼 믿음으로 떠나보내게 하시고 특별한 은혜로 아들, 딸 한 명씩 더 얻는 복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을 지원해주며 지지해주며 함께 한 가정 이뤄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둘이 부부가 되어 세워진 가정 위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에게 행함이 순종과 사랑으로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가정, 받은 복을 흘러내는 통로 되는 가정, 많은 이들에게 생명을 전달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